네, 저기가 청량리 4번 출구고, 이렇게 오시면은 여기에 이제 맛있는 요리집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진짜 최고예요. 제일 좋아하는 곳이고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가 저희 최애. 드디어 돌아오셨어요. 3개월 동안 쉬셨는데 돌아오셨습니다. 강주스. 와, 드디어 돌아오셨어요. 거의 3개월 만에 돌아온 맛있는 요리집. 청량리 최고의 포장마차고 다 맛있는데 꼼장어 맛있고 닭똥집 맛있고 우동 맛있습니다. 아, 돼지 곱창도 맛있는데 여기 순대곱창 맛있어요. 다 맛있어요. 여기 최고. 어머니가 돌아오셨습니다. 그리웠어요 많이. 기본 반찬 꾹꾹꾹. 와우, 나왔습니다. 여기 우동 진짜 맛있어요. 왜 이렇게 맛있는지 모르겠는데
네, 감사합니다.
잔치국수도 나왔고 귀염이네. 이게 2,500원. 가격이 좀 올랐나? 어쨌든 어마어마합니다. 요거 엄청 생각나는데 일단은 오뎅 엄청 많이 넣어주시고 국물도 계속 주시고 너무 좋은 곳입니다. 최고. 네.
그럼 비벼 먹어야지.
와우.
안 되니까?
어때 어때?
맛있어.
귀여워.
확실히 국물이 달라.
그니까 여기 다르다니까. 여기 잘해.
진해.
청량리 포차 중에 최강이지.
맛있어, 맛있어.
이야. 와우. 우와, 막걸리가 엄청 시원하네요. 어쩜 이렇게 시원하지? 최고인데? 끄끄끄. 대박. 김치전 맛있겠다. 짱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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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맛. 포장마차 꾸꾸꾸.
오징어도 있어요.
아, 봄나물? 아, 봄나물. 그래, 좀 괜찮죠? 네.
와우. 어때 어때? 끄끄끄. 와우, 홍합도 들어있네. 끄끄끄.
주시님 때문에 못 산다니까. 아우, 진짜.
꼼장어가 나왔어요. 꼼장.
다들 뭐 먹어야 돼?
꼼장어.
아, 예, 고맙습니다, 어머니.
여기 김치하고 단무지. 아, 네.
예, 예, 더 주세요. 고마워요. 와우, 이게 서비스.
센 게 뭘 먹어야 돼?
꼼장.
아, 난 그렇게는 안 해. 안 하는데 제발
꼼장. 꼼장, 고고고.
어떻게 알아?
꼼장어 식감이 엄청 진짜 쫄깃쫄깃하고 향이 좋아요. 그러니까 막 그런 꼼장어 특유의 잡내가 안 나네. Very good.
못 때문에 그런데 싸움하기 그런데 뭐 지금.
나와 또 나와 또 닭똥제비 나와 또 나와 또 나와. 어마어마한 느낌이네. 나와 또 나와 또. 자.